반갑습니다, 백입니다. 오늘 할 로블록스 게임은 바로 코너스톤 게임 코너라는 게임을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아마도 다양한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뭘 해볼까요? 어, 이거 한번 해볼까? 이거 뭔가 재밌어 보이는데? 나 진겨? 나 끝난겨? 나 안 된겨? 아, 아니구나. 나 사십팔 개 얻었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오, 깜짝이야. 이런 걸 해본 적이 있어야지. 이거는 중간만 잘 맞추면 됩니다. 중간. 여기, 여기, 여기 있죠? 원, 워, 워, 어쩌고 저쩌고. 다시 한 번만. 어느 정도에 맞추면 되는지, 오케이, 알겠어요. 이게, 아, 아, 이거 맞출 수 있었는데. 다시 한 번만 더. 이때. 오케이, 맞췄다. 이거지. 이거거든. 겁나 쉽네. 오, 이거, 이거, 이거는, 이거 게임방에서 많이 봤던 건데. 오, 좋아. 안 된다. 오케이, 계속 해봅시다. 저기는 빨간 색깔이 떨어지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, 일단. 오케이, 빨간 색깔 떨어졌고 계속 계속 떨어뜨리면 되겠죠. 좋았어요. 이 정도면은 충분히 만족합니다. 예, 천칠백팔십팔 개? 이 정도 충분해요. 아무튼 재밌게 플레이해봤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나쁘지 않네요. 그냥 가끔씩 심심할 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안녕.